부동산은 실물 자산의 특성과 토지의 영속성으로 인해 가치 보존력이 양호한 편이다. 임대사업을 영위하는 법인은 건물에 대한 감가상각과 이자 비용을 세금 산정 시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 부동산 투자자는 저당권과 전세 제도 등을 통해 레버리지를 활용할 수 있다. 부동산 가격이 물가 상승률과 연동하여 상승하는 기간에는 인플레이션을 방어하는 효과가 있다. 부동산은 주식 등 금융상품에 비해서 단기간에 현금화할 수 있는 가능성이 낮다. 레버리지 효과란 타인 자본을 이용할 경우 부채 비율의 증감이 자기 자본 수익률에 미치는 효과를 말한다. 정의 레버리지 효과는 총 자본 수익률이 저당 수익률보다 높을 때 발생한다. 중립적 레버리지란 부채 비율이 변화해도 자기 자본 수익률은 변하지 않는 경우를 말한다. 부의 레버리지 효과란 부채 비율이 커질수록 자기 자본 수익률이 하락하는 것을 말한다. 정의 레버리지 효과를 예상하고 투자했을 때 부채 비율이 커질수록 경기 변동이나 금리 변동에 따른 투자 위험이 증가한다. 타인 자본의 이용으로 레버리지를 활용하면 위험이 높아진다. 대부 비율이 50%, 총 자본 수익률이 10%, 저당 수익률이 8%라면 자기 자본 수익률은 12%다. 총 자본 수익률과 저당 수익률이 동일한 경우 부채 비율의 변화는 자기 자본 수익률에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 수익형 부동산의 간접 투자에서 자기 자본 수익률을 상승시키는 전략으로는 임대관리를 통한 공실률 최소화, 자본이득 증대를 위한 자산가치 극대화, 세금이 감면되는 도관체를 활용한 절세효과 도모, 효율적 시설 관리를 통한 운영 경비 절감이 있다. 수익형 부동산의 간접 투자에서 저당 수익률이 총 자본 수익률보다 클 때 부채 비율을 줄이는 자본구조 조정을 해야 자기 자본 수익률을 상승시킬 수 있다. 동일한 위험 증가에 대해 위험 회피형 투자자는 위험 추구형 투자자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요구하게 된다. 투자 결정은 기대 수익률과 요구 수익률을 비교함으로써 이루어지는데 투자자는 투자 대안의 기대 수익률이 요구 수익률보다 큰 경우 투자를 하게 된다. 어떤 부동산에 대한 투자자의 요구 수익률이 기대 수익률보다 큰 경우 대상 부동산에 대한 기대 수익률도 점차 상승하게 된다. 부동산 투자에서 일반적으로 위험과 수익은 비례관계를 가지고 있다.
위험 추구형 투자자는 높은 수익률을 획득할 기회를 얻기 위해 위험을 기꺼이 감수하는 투자자를 말한다. 부동산은 인플레이션 상황에서 화폐가치 하락에 대한 방어수단으로 이용될 수 있다. 체계적 위험은 지역별 또는 용도별로 다양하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더라도 피할 수 없는 위험이다. 위험 조정 할인율은 장래 기대되는 수익을 현재 가치로 환원할 때 위험에 따라 조정된 할인율이다. 투자자의 요구 수익률은 체계적 위험이 증대됨에 따라 상승한다. 효율적 프론티어는 동일한 위험에서 최고의 수익률을 나타내는 투자 대안을 연결한 선이다. 기대 수익률이 요구 수익률보다 클 경우 투자안이 채택된다. 개별 부동산의 특성으로 인한 비체계적 위험은 포트폴리오의 구성을 통해 감소될 수 있다. 무위험률의 하락은 투자자의 요구 수익률을 하락시키는 요인이다. 투자자가 대상 부동산을 원하는 시기에 현금화하지 못할 가능성은 유동성 위험에 해당한다. 평균 분산 지배 원리로 투자 선택을 할 수 없을 때 변동 계수를 활용하여 투자안의 우위를 판단할 수 있다. 기대 수익률이 요구 수익률보다 높을 경우 투자자는 투자 가치가 있는 것으로 판단한다. 요구 수익률은 투자에 대한 위험이 주어졌을 때 투자자가 투자 부동산에 대하여 자금을 투자하기 위해 충족되어야 할 최소한의 수익률을 말한다. 실현 수익률은 투자가 이루어진 후 현실적으로 달성된 수익률을 말한다. 요구 수익률은 투자에 수반되는 위험이 클수록 커진다. 요구 수익률은 다른 투자의 기회를 포기한다는 점에서 기회비용이라고도 한다. 요구 수익률을 결정하는 데 있어 감수해야 하는 위험의 정도에 따라 위험 할증률을 더한다. 사업 위험 감소를 위해 투자자는 경제 환경 변화에 민감한 업종인 단일 임차인보다는 다양한 업종의 임차인으로 구성한다. 투자에서 발생되는 위험의 일부를 보험회사 등에 전가하기 위해 보험에 가입한다. 위험관리 방법으로 요구 수익률을 상향 조정하는 것이 유리하다. 위험을 회피하는 방법으로 투자의 부적격 자산을 투자 안에서 제외시킨다. 부동산 투자자가 위험 회피형이라면 부동산 투자의 위험이 증가할 때 요구 수익률을 높인다. 산출된 기대 수익률의 하향 조정을 통해 투자 의사 결정을 보수적으로 함으로써 위험 관리를 할 수 있다. 수익률의 분포가 정규 분포라면 수익률의 분산이나 표준 편차로 위험을 측정할 수 있다.
미래 현금 흐름의 예측에 영향을 주는 요소 중 하나만 변동시킬 때 수익성이 어떻게 변동하는지 분석함으로써 그 요소의 영향을 검토하기도 한다. 미래 현금 흐름의 예측에 영향을 주는 요소 중 몇 가지 요소를 동시에 변동시키면서 비관적인 경우와 낙관적인 경우의 수익성을 분석하기도 한다. 부동산 투자에서 일반적으로 위험과 수익은 비례관계에 있다. 평균 분산 결정법은 기대 수익률의 평균과 분산을 이용하여 투자 대안을 선택하는 방법이다. 보수적 예측 방법은 투자 수익의 추계치를 하향 조정함으로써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상당수 제거할 수 있다는 가정에 근거를 두고 있다. 위험 조정 할인율을 적용하는 방법으로 장래 기대되는 소득을 현재 가치로 환산하는 경우 위험한 투자일수록 높은 할인율을 적용한다. 민감도 분석은 투자 효과를 분석하는 모형의 투입 요소가 변화함에 따라 그 결과치에 어떠한 영향을 주는가를 분석하는 기법이다. 투자 재원의 일부인 부채가 증가함에 따라 원금과 이자에 대한 채무 불이행의 가능성이 높아지며 금리 상승기에 추가적인 비용 부담이 발생하는 경우는 금융 위험에 해당한다. 유동성 위험이란 투자 부동산을 현금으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시장 가치의 손실 가능성을 의미한다. 수익은 가능한 한 낮게 그리고 비용은 가능한 한 높게 추정하여 수익과 비용의 불확실성을 투자 결정에 반영하기도 한다. 위험도가 높은 자산을 투자에서 제외시키는 것은 위험을 처리 또는 관리하는 방법의 하나이다. 수익성에 결정적인 영향을 주는 변수들에 대해서는 감응도 분석을 하기도 한다. 투자 금액을 모두 자기 자본으로 조달할 경우 금융 위험을 제거할 수 있다. 장래에 인플레이션이 예상되는 경우 대출자는 고정 이자율 대신 변동 이자율로 대출하기를 선호한다. 부채 비율이 크면 지분 수익률이 커질 수 있지만 마찬가지로 부담해야 할 위험도 커진다. 운영 위험이란 사무실의 관리, 근로자의 파업, 영업 경비의 변동 등으로 인해 야기될 수 있는 수익성의 불확실성을 폭넓게 지칭하는 개념이다. 위치적 위험이란 환경이 변하면 대상 부동산의 상대적 위치가 변화하는 위험이다. 유동성 위험이란 대상 부동산을 현금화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시장 가치의 손실 가능성을 말한다.
부동산 투자안이 채택되기 위해서는 기대 수익률이 요구 수익률보다 커야 한다. 평균 분산 지배 원리에 따르면 A 투자안과 B 투자안의 기대 수익률이 같은 경우 A 투자안보다 B 투자안의 기대 수익률의 표준 편차가 더 크다면 A 투자안이 선호된다. 투자자가 위험을 회피할수록 위험과 기대 수익률의 관계를 나타낸 투자자의 무차별 곡선의 기울기는 가파르게 된다. 투자 위험과 기대 수익률은 정의 상관관계를 가진다. 무위험률의 상승은 투자자의 요구 수익률이 상승하게 된다. 경기 침체로 인해 부동산의 수익성이 악화되면서 야기되는 위험은 사업 위험에 해당한다. 차입자에게 고정금리 대출을 실행하면 대출자의 인플레이션 위험은 높아진다. 효율적 프론티어에서는 추가적인 위험을 감수하지 않으면 수익률을 증가시킬 수 없다. 개별 부동산의 특성으로 인한 체계적인 위험은 포트폴리오를 통해 제거할 수 없다. 주식, 회사채, 국채로 구성된 포트폴리오에 부동산이 추가 편입되면 위험 분산 혜택 등을 얻을 수 있다. 경기 변동, 인플레이션, 이자율의 변화 등에 의해 야기되는 시장 위험은 피할 수 없는 위험으로 이를 체계적 위험이라 한다. 투자자 자신의 무차별 곡선과 효율적 프론티어의 접점에서 최적의 포트폴리오가 선택된다. 기대 수익률의 분산 또는 표준 편차는 투자안의 위험을 측정하는 전통적인 방법이다. 투자를 분산하는 것은 위험을 줄이는 방법 중 하나이다. 두 자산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경우 포트폴리오에 포함된 개별 자산의 수익률 간 상관계수가 1인 경우에는 분산 투자 효과가 없다. 효율적 프론티어는 평균 분산 기준에 의해 동일한 위험에서 최고의 기대 수익률을 나타내는 포트폴리오를 선택하여 연결한 선이다. 위험 회피형 투자자 중에서 공격적인 투자자는 보수적인 투자자에 비해 위험이 높더라도 기대 수익률이 높은 투자안을 선호한다. 포트폴리오 분산 투자를 통해 비체계적 위험을 상쇄시킬 수 있으나 체계적 위험은 그렇지 않다. 부동산 상품을 지역, 유형 등으로 구분해 부동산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다. 인플레이션, 경기 변동 등의 체계적 위험은 분산 투자를 통해 제거가 불가능하다.
투자자산 간의 상관계수가 1보다 작을 경우 포트폴리오 구성을 통한 위험 절감 효과가 나타난다. 두 개의 투자자산의 수익률이 서로 같은 방향으로 움직일 경우 상관계수는 양의 값을 가지므로 위험 분산 효과가 작아진다. 효율적 프론티어와 투자자의 무차별 곡선이 접하는 지점에서 최적 포트폴리오가 결정된다. 포트폴리오에 편입되는 투자 자산수를 늘림으로써 비체계적 위험을 줄여나갈 수 있으며 그 결과로 총 위험은 줄어들게 된다. 분산 투자 효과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투자 자산 종목의 수를 늘릴수록 비체계적 위험이 감소되어 포트폴리오 전체의 위험이 감소되는 것이다. 포트폴리오 전략에서 구성 자산 간의 수익률이 반대 방향으로 움직일 경우 위험 감소의 효과가 크다. 효율적 프론티어란 평균 분산 지배 원리에 의해 모든 위험 수준에서 최대의 기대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포트폴리오의 집합을 말한다. 효율적 프론티어의 우상향에 대한 의미는 투자자가 높은 수익률을 얻기 위해 많은 위험을 감수하는 것이다. 포트폴리오 이론은 투자 시 여러 종목에 분산 투자함으로써 위험을 분산시켜 안정된 수익을 얻으려는 자산 투자 이론이다. 포트폴리오 분산 투자를 통해 체계적 위험을 감소시킬 수 없다. 효율적 프론티어는 평균 분산 지배 원리에 의해 최고의 기대 수익률을 나타내고 동일한 수익률에서는 최저의 위험도를 나타내는 포트폴리오를 선택해 연결한 선을 말한다. 분산 투자 효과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투자 자산 비중을 늘릴수록 비체계적 위험이 감소되어 포트폴리오 전체의 위험이 감소되는 것이다. 최적의 포트폴리오는 투자자의 무차별 곡선과 효율적 프론티어의 접점에서 선택된다. 두 자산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경우 포트폴리오에 포함된 개별 자산의 수익률 간 상관계수가 1보다 작을 때 분산 투자 효과가 있다.